자, 여기 방역 물품을 설치해야 되는 특정 소방대상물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됐지요. 자, 기출이 지금 여태까지 13회 동안 5번 출제가 됐습니다. 암기하셔야 돼요. 24년 12월 31일자로 의원이 들어왔습니다. 의원, 치과의원, 한의원 이런 것들이 새롭게 들어왔어요. 의원이 원래 있었던 것 같고 치과의원, 한의원, 조산원, 산후조리원 이런 것들이 들어왔습니다. 또 옥내에 설치가 되는 문집종운, 그래서 수영장 제외 의료시설, 합숙소, 노유자 숙박 가능한 수련시설, 숙박시설, 방송국 촬영소, 다중이용업소 11층 이상인 것, 아파트 제외입니다. 자, 이거 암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치안같이 생긴 의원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굉장히 생긴 것은 이상하게 생겼지만 치안같이 생긴 의원이 있었는데 여기 이제 산부인과를 좀 운영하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후조리에, 조산 산후조리에 좋은 체력 단련 공종을 열었어요. 치안같이 생긴 의원이, 자, 우리 이렇게 조산한 산후조리를 하는 것을 위해서, 회복을 위해서 뭔가 체력 단련을 할 수 있는 공종을 열었어요. 근데 그 체조가 옥내에서 하기에 무지 좋은 운동이었어요. 무지 좋은 운동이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거 산후조리 하실 때만 쓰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특히 노유자한테 좋겠다 해서 노유자들과 합의해서 이것을 쑥쑥 키워, 쑥쑥 체조로 키워서, 쑥쑥 체조로 키워서 매일매일 방 촬영해서 다중에게 배포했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죠.